논평 하나 더 하겠습니다. 줄행랑에 코인 보유 논란까지 의혹 백화점 김행 후보자의 임명을 철회해야 합니다. 인사청문회에서 줄행랑을 친 김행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의 수억 원대 코인 보유 의혹이 여전히 논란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국민의힘 코인게이트 진상조사단이 김행 후보자가 십억 원 상당의 코인을 보유한 사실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인사청문회에서 국민의힘은 코인 보유 내역과 변동 내역 등 자료를 제출하지 않은 김 후보자를 방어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김행 후보자가 코인을 보유했는지 코인으로 돈을 벌었는지 검증하는 것이 인사청문위원회 책임 아닙니까? 국민이 부여한 책무는 나 몰라라 하며 오직 용산만 바라보는 국민의힘은 공당이기를 포기한 정당입니까? 주식 파킹, 황색 저널리즘 조장, 김건희 여사와의 관계, 노동법 위반, 비상식적 재산 증식과 코인 의혹까지 파면 팔수록 의혹이 넘쳐나는 김행 후보자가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정부 여당이 김행 후보자의 임명을 강행한다면 이 정부의 인사가 망사이고 국민을 철저히 무시하는 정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일이 될 겁니다. 김행 후보자는 장관이 아니라 어떤 공직도 맡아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 국민이 조금이라도 두렵게 생각한다면 당장 임명을 철회합니다. 윤석열 정권은 국민을 무시하는 막장 인사를 반복하지 말고 민심을 경청해야 할 것입니다.